주린이 아재입니다. 금일 쌍용정보통신 이십이 년 기대해볼까 모멘텀에 관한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 내용이 조금 길 수도 있어서 최대한 간략하게 요점만 말하는 시간으로 이뤄볼까 합니다. 오늘 주요한 공시는 쌍용정보통신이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에 대한 거 전일 공시고 오늘을 갖고 왔습니다. 이번 공시는 사 세대 지능형 나이스의 이 차 공급 계약이고 이 계약에 대한 공시 보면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확정 계약 금액은 백칠십이억 원 수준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에 대한 금액보다는 이 주석이 더 중요해 보입니다. 단 계약건은 장기 계속 일에서 삼 차 연도 계약인 거죠. 이 차에 대한 계약이 지금 이뤄진 거고요. 계약 금액이 명시가 돼 있습니다. 육백팔십칠억 원 수준. 근본 계약은 이 차 연도 계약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얘, 뭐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삼 차에 대한 계약이 아직 남아있다 볼 수 있는 거죠. 총 계약의 금액에 지금 쌍용정보통신의 지분은 사십팔 퍼센트다. 이런 얘기 한번 해볼 거고요. 이 계약에 대한 공시가 방금은 이 차였고 일 차에 대한 공시도 있습니다. 그게 칠십일억 원 수준이었고요. 이거로 유추해 볼 수 있는 거는, 어, 뒤에 제가 설명을 또 드릴 거고, 쌍용정보통신의 유상증자에 대한 것도 한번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시월 이십오일 날 최초 공시가 나왔던 거고 이게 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 팔십억의 규모로 유상증자가 나왔던 게 사십억으로 정정되었다. 근데 이 유상증자는 특이점이 있습니다. 콤텍 정보통신에 대한 유상증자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운영자금을 쌍용정보통신에서 공시를 한 거고, 계열사의 현황을 봐야 돼요. 콤텍 시스템 그리고 콤텍 정보통신 두 가지 헷갈리실 것 같아서 전혀 다른 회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같은 지주회사를 갖고 있는 종속회사 중에 콤텍 시스템은 상장을 한 거고 콤텍 정보통신은 비상장이다. 이게 같은 회사라고 착각하실까봐 갖고 왔습니다. 뉴스를 한번 볼 건데 이십일 년 이월에서 삼월 이때 뉴스인 거죠. 이때에 대한 악재들을 제가 좀 갖고 왔습니다. 영업 손실이 백오억이다. 무상감자를 한 것도 보이고요. 무상감자를 했는데 주식 분할까지 또 했고 유상증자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엔 자본잠식을 일부 해소하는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볼 거고, 재무제표도 갖고 왔습니다. 재무제표의 매출액에 큰 변동은 없는데 이제 손실이 너무 커진 상황, 그리고 부채 비율이 아직도 많이 높은 거, 현금이 회사에 별로 없다, 이런 얘기 한번 해볼 건데 이십일 년 삼 분기에 대한 매출은 나쁘지는 않죠. 이 일, 이, 삼 분기만 해도 천삼백억이 넘으니까 사 분기까지 하면 어 나쁘지 않겠다 싶은 정도의 예상 가능한 이야기도 한번 해볼 겁니다. 그리고 쌍용정보통신에 대한 이제 모멘텀을 얘기해 볼 건데, 아이티센이 쌍용정보통신을 인수를 완료를 했던 거, 그리고 지금에 대한 모멘텀, 공급계약 체결한 거, 그리고 한, 요, 요 똑같은 얘기죠. 그리고 에스아이랑 엠오유, 에스아이 사업의 엠오유에 대한 거, 에이아이 사업도 엠오유, 클라우드 사업, 그리고 플랫폼에 대한 모멘텀도 한번 짚어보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현물 배당을 위한 주주명부 폐쇄, 이거에 대한 이야기도 할 겁니다. 적자인 기업인데 어, 현금에 대한 배당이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여태까지 삼 개년간 없었습니다. 근데 이런 주주명부 폐쇄가 이게 조금 애매하게 적어놨어요. 본 배당을 위한 기준일 결정 공시는 그 배당 기준일만을 설정한 것이고 실제 배당 여부는 확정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기준일을 공시했다. 이런 부분인 거죠. 저의 생각도 같이 얘기해 볼 건데, 쌍용정보통신을 인수한 아이티센 뭐하는 회사인가 한번 보는 게 좋겠죠. 강진모, 김수정 이분들의 아이티센에 대한 지분율, 그리고 아이티센이 쌍용정보통신에 대한 지배구조를 어떻게 가져가는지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지배구조는 한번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지분에 대한 것도 한번 볼 건데, 아이티센 홀딩스입니다. 여기 슈피 아이티센 홀딩스가 이제 쌍용정보통신의 지분율을 삼십칠 점 공육 퍼센트 갖고 있는데, 이 수피 아이티센 홀딩스는 아까 지배구조에 있었는데 경영 참여의 목적으로 있는 지주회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엔 아이티센이 쌍용정보통신을 인수하고 경영에 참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쌍용정보통신 월봉 차트입니다. 많이 무너져 있고 지금은 N자형 반등을 노릴 수 있을까 정도의 상황인 거고, 거래량의 회전은 꽤나 나온 상태죠. 시가총액은 육백삼십사억으로 굉장히 소액인데, 아, 얘네들에 대한 저, 제가 바라보는 관점은 어떤 모습일까, 이런 거 한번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공시 읽어주는 아재 시작하겠습니다. 쌍용정보통신이 한국교육학술정보원과 백칠십이억 원 규모의 나이스 구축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일 차 연도에 이어 이번이 이 차 연도인 거고, 최근 매출액이 이제 이천억 수준인데 이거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비중의 매출액이다 라고 보면 되고요. 이 특이한 주석이 있죠. 아까 말씀드렸던 나이스 구축 사업의 규모는 육백팔십칠억 원 수준인데 그 중에 쌍용정보통신이 사십팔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으니까 쌍용정보통신의 계약 금액은 삼백이십구억으로 추론할 수 있는 거죠. 총 계약의 지분이 사십팔 퍼센트인 점이 이거에 대한 추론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 차에 대한 공시를 한번 볼 건데 이십일 년 구월 육일 날 나온 공시입니다. 매출액은 칠십일억이죠. 그리고 이 차 매출액이 아까 봤던 백칠십이억. 그럼 두 개가 합치면은 이제 아까 삼백이십구억 빼기 칠십일억 그리고 백칠십이억 하면 남아있는 공급계약 금액이 팔십육억 원 남아있다. 앞으로 팔십육억에 대한 계약이 추가로 있을 예정이고 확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부분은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슬슬 안 좋은 얘기 한번 해볼 겁니다. 이거는 조금 이 유상증자는 안 좋다기보다는 확인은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번 유상증자의 특이점은 종속회사인 홈택 정보통신의 운영자금을 위해 쌍용정보통신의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하는 겁니다. 사십억 원 규모의. 그래서 여기 보면 콤텍정보통신 종속회사에 대한 운영자금 마련, 혹시 혼돈이 있을까 봐서 아이티센의 계열사 현황을 한번 갖고 왔습니다. 요거는 아이티센의 계열사 현황인 거고, 콤텍 시스템이 여기 있고 콤텍정보통신 각각 비상장 그리고 상장 서로 다른 회사니까 이 부분에 대한 혼동은 없으셨으면 합니다. 이 유상증자가 주주 참여로 이뤄지기 때문에 쌍용정보통신의 유상증자를 받는다고 콤텍 시스템의 주식을 받는 게 아니에요. 잘못 알고 계시지 마시고. 이십 년도에 보면은 이거는 이제 슈퍼 악재 덩어리였습니다. 영업 손실을 겪었고 이십일 년 일 분기에 이 대 일의 무상 감자를 했습니다. 이후에 바로 동일 같은 날 주식 분할을 결, 결정하면서 굉장히 악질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손실이 난 거를 결국엔 주주 돈으로 자본 손실을 메꾸겠다, 이런 형태를 보였습니다. 무려 그것도 텀을 둔 게 아니라 같은 날에. 이후에 실권, 실권주, 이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유상증자로 이백오십삼억 원까지 하면서 주주들은 엄-, 이때 엄청 피해를 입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올해 일 분기에 감사보고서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이십 년도에 적자폭이 굉장히 컸었고요. 이십팔 년, 십구 년에도 돈을 많이 번다라고 보기는 힘들죠. 굉장히 구멍가게 수준이다 라고 보면 되는데, 이때 부채가 너무 커진, 손실도 너무 크고 부채가 너무 컸는데 이십일 년도 봐도 부채가 아직까지는 꽤 높은 비율에 속한다라고 봅니다. 이십일 년 전체 결-, 총 결산 손익은 올해 삼월 달에 나오겠죠. 근데 여기에 매출이 아무리 발생을 해도 이 정도의 매-, 그 영업 손실이나 당기 순이익에 대한 손실을, 당기 순손실을 커버할 수 있을까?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turnaround 하기는 조금 힘든 모습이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십 년도 유월 쌍용정보통신이 아이티센에 인수가 됐죠. 이십일 년에 전반적인 사업의 정상화를 이루려고 노력하는 모습. 이 노력하는 모습이란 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악재 덩어리, 유상증자 때리고 무상감자하고 그 다음에 액면분할까지 하고, 이런 악재 덩어리가 사업의 정상화를 이루려고 노력한 거예요, 사실. 하지만 주주들의 피해는 안타깝지만 회사는 최선을 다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 하반기 모멘텀에 대한 걸 보면 사업의 다각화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사업을 하려고 하고 있고, 위믹스 플랫폼의 클라우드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매출도 당연히 신장되겠죠. 이 부분 되게 저는 긍정적이라고 보고 있고, 모멘텀이 위메이드 엔에프티 서비스인 위믹스 플랫폼에 대한 모멘텀은 꽤나 강력한 시너지가 나올 수 있는 영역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모멘텀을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엠오유는 그냥 협약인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그냥 그렇다, 에이아이 사업 하려고 한다, 에스아이 사업 하려고 한다, 요 정도로만 보시면 됩니다.
현금 현물 배당을 위한 주주명부 폐쇄에 대한 거는 이제 저의 기준인 건데, turnaround에 저는 성공할 거라고 보지는 않지만 현금 현물 배당을 한다는 건 단기 순이익이 있다, 이런 거를 암시할 수 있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turnaround에 성공했다고 예상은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만 하고 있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건 주석이죠. 배당 결정 공시를 통해 별도 공시할 예정인데 실제 할지 안 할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 있는데 그냥 공시만 한번 때려 놓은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이해만 좀 해주시고, 아이티센에 대한 계열 조직도를, 계열사 조직도를 보면 상당히 많은 회사의 지배력을 행사하고 있음을 알 수 있고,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요건 거죠. 수피 아이티센 홀딩스, 이거에 대한 지분을 한번 갖고 왔습니다. 이 쌍용정보통신의 최대 주주인 수피 아이티센 홀딩스, 그 목적이 결국엔 경영 참여다. 쌍용정보통신을 정상화할 거다. 일반 투자로 되어 있는 사업에 대한 투자 조합이 있고 경영 참여에 대한 목적이 있는 건 따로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체크를 한번 하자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십 년, 이십일 년 두 해 동안 주주들에게 피해를 굉장히 많이 안겨준 겁니다. 이 기간에 대한 가격 조정에 대한 피해도 있지만 무상감자에 대한 피해, 그리고 액면 분할로 인한 주주 유린, 이 두 개가 엄청 큰 거예요. 아직까지는 뚜렷한 사업의 다각화 모델에 대한 시너지가 많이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앞으로 turnaround 하게 된다면 좋은 사업의 영위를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결국엔 우상향 패턴으로 갈 것 같은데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악재가 어마어마하게 나왔잖아요. 이 악재보다 여기에 앞으로 미래에 나올 과연 악재가, 리스크가 있을까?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쌍용정보통신이 만약에 turnaround까지 하고 이제 부차적인 악재가 없다면 이제는 조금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나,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괜찮으셨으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